안녕하세요. 제키입니다. 다사다난했던 2022년도 며칠 남지 않았네요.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는 이번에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맞기 위한 파티 요리들을 염두에 두고 장을 보았어요. 제 입맛이 퓨전인 거 아시죠? 덕분에 맛있는 요리를 많이 해먹어서 기분이 좋아졌어요. 첫 번째 구매한 재료는 미국산 냉장 쇠고기 다짐육이에요. 100g당 1,149원이어서 가성비 최고죠. 혼합육이고 만두용이라고 적혀 있어요. 저는 햄버거, 함박스테이크, 미트볼, 고추장 불고기, 떡국 고명, 멕시코 요리에 활용합니다. 저는 식구가 적으니까 제일 양이 적은 2kg짜리를 골랐어요. 집에 오자마자 5등분해서 지퍼백에 넣고 평평하게 펴서 냉동시키고 한 덩어리만 당장 요리했을 거라 냉장해 두었어요. 평평하게 펴서 냉동하면 빨리 해동시킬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다음은 토마토입니다. 3kg에 11,490원인데 2,000원 할인 행사에서 9,490원에 샀어요. 흠 없고 싱싱해서 실온에 보관해도 2, 3주일은 먹지요. 속까지 잘 익어서 여러가지 요리에 활용하기 좋아요. 다음은 친환경 양파입니다. 4kg 한 망에 12,990원입니다. 이전에는 썩힐까봐 겁나서 이렇게 대량을 못 사는데 겨울이라 뒷베란다에 두면 오래 보관이 가능하니까 구매했어요. 오늘 제가 보여드릴 여러가지 요리에 사용됩니다. 다음은 고수입니다. 뿌리가 달린 싱싱한 고수 300g을 6,990원에 구매했어요. 고수는 냉장 보관만 잘하면 한 달은 싱싱하게 유지됩니다. 이 고수는 구매한 날로부터 2주가 넘었는데 아직 이런 상태예요. 좀 큼직한 플라스틱 통 바닥에 물을 살짝 깔고 고수 다발 전체를 헐렁하게 키친타올로 감싼 다음 뚜껑을 덮어서 냉장실에 보관했어요. 그리고 먹을 만큼만 꺼내서 씻어서 먹으면 돼요. 이건 거의 냉장 보관이 아니라 냉장 재배 수준이죠. 제가 지금까지 소개한 재료로 만든 첫 번째 음식은 토마토와 다진 소고기, 양파, 고수를 넣은 미국식 칠리 수프예요. 칠리는 원래 멕시코 음식인데 미국인들이 겨울에 자주 해먹더라고요. 칠리 맛을 내려면 칠리 파우더가 있어야 하는데 저는 없어서 타코 시즈닝을 활용했어요. 칠리 파우더에는 고춧가루, 오레가노, 큐민, 후추가 기본적으로 들어가서 타코 시즈닝과 재료가 겹치거든요. 사실 특이한 향은 cumin이 내는 향이고 이건 양꼬치 시즈닝에도 들어가요. 요리법을 간단히 보여드릴게요. 흥미 없으신 분들은 이 부분 건너뛰세요. 우선 후라이팬을 달궈서 다진 소고기 400g을 볶아줍니다. 그 자체로 지방이 많이 들어있어서 식용유를 두를 필요 없어요. 아직 아무 간도 하지 마세요. 고기가 다 익을 무렵 이렇게 국물이 생기잖아요. 이건 다 기름이니까 따라내서 버려요. 기름진 맛을 원하면 이대로 요리하셔도 되고요. 기름을 따라낸 고기에 마늘 2큰술, 소금 반 큰술, 타코 시즈닝 반 큰술, 다진 양파 1개 분량을 넣고 볶아요.
그동안 다른 팬에는 토마토 3개를 껍질째 4등분해서 올리브유 두르고 구워요. 이때 토마토 껍질이 까맣게 타는 느낌이 나도록 굽는 게 중요해요. 이건 제가 칠리 경연대회에서 우승한 미국 할머니께 들은 팁인데 토마토 껍질을 태워서 넣으면 칠리가 더 구수하고 맛있어진대요. 구운 토마토를 소고기 볶음에 넣고 물을 한 컵 넣고 케첩 반 컵, 고춧가루 2큰술을 추가해서 10분 이상 끓입니다. 원래 토마토 페이스트를 넣는데 이것도 통조림이 없어서 생략하고 대신 케첩을 넣었어요. 더 오래 끓일수록 신맛이 줄어들고 더 쫄아들어서 맛있어요. 여기에 코리안 스타일로 고추장 한 큰술을 넣으면 더 깊은 맛이 나요. 원래 강낭콩 통조림도 넣는 게 전통인데 저는 그게 없기도 하고 어차피 잡곡밥에 올려 먹을 거라 생략했어요. 완성되면 밥 반 공기에 칠리 수프 듬뿍 올리고 모짜렐라 치즈랑 고수를 올려서 먹으면 환상적인 맛이 납니다. 칠리는 스파게티 면에 올려 먹어도 맛있고 또띠아 칩을 여기에 찍어 먹어도 맛있어요. 제가 미국에서 처음 칠리를 만들던 때가 기억나요. 영어로 된 레시피를 보고 만들었는데 마늘을 3알 넣으라는 걸 잘못 해석해서 3통을 넣었어요. 맛은 너무나 좋았는데 먹은 사람들은 그날 밤 하나같이 배가 불편했대요. 클로브가 마늘 한 톨을 말한다는 걸 모르고 한 통을 넣은 거죠. 그 후 다시 안 만들었는데 이번에 만들어 보니 너무 맛있네요. 다음은 본갈비살입니다. 저는 소기름 냄새를 싫어해서 갈비살을 사서 직접 요리하는 일은 거의 없는데 지인분이 맛있다고 추천하셔서 사보았습니다. 미국 냉장 본갈비살 진공팩인데 100g당 2,049원입니다. 최대한 작은 용량을 골랐고 구이용이라고 적혀 있어서 집에 와서 사시미 칼로 약간 도톰하게 썰어서 구워 먹어보았습니다. 무쇠팬에 구웠더니 보기에는 맛있어 보이는데 저에겐 좀 많이 질겼어요. 좋게 보면 쫄깃하다고 할까요? 그래서 더 얇게 썰어서 타코 시즈닝을 뿌려서 구워보았습니다. 여기에 고수를 듬뿍 올려서 먹었더니 멕시코에 온 것 같았어요. 그래도 제 느낌에는 본갈비살은 구이보다는 갈비탕을 해먹는 게 더 나을 것 같네요.
넌 안 돼. 자기가 준 줄 알고. 안 돼, 안 돼. 넌 절로 가. 걔가 먹는 거 아니야.
다음은 멕시코산 라임입니다. 라임이 너무 싱싱해서 살사 만들기에 딱 적당하더라고요. 1kg에 11,490원이니까 가격도 좋고요. 생선이나 고기 먹을 때 라임즙을 뿌리면 상큼하고 무엇보다 씨가 없어서 요리에 사용하기 좋아요. 모히또를 만들거나 뱅쇼에 넣어도 되고 라임 고수밥을 해도 되고 그냥 탄산수에 넣어도 맛있는 음료가 되지요.
그런데 빨리 먹지는 못할 거라서 라임 하나하나를 랩으로 포장한 다음 지퍼백에 넣어서 냉장 보관하기로 했어요. 그래도 최대한 빨리 먹어야죠. 다음은 덴마크 사워크림입니다. 450g짜리 두 팩에 6,990원. 이렇게 작은 통 두 개로 되어 있어서 너무 좋아요. 칼로리 부담 때문에 빨리 많이 먹기는 부담스럽고 개봉한 후에 오래 두면 상할 수 있으니까 큰 통 한 개보다는 작은 통 두 개가 좋지요. 멕시코 음식인 타코나 브리또에 곁들이거나 과자나 빵 구울 때 넣어도 되니까 활용도는 높아요. 갈비살, 라임, 사워크림, 토마토, 고수를 재료로 또 한 가지 요리를 해먹었는데요. 바로 멕시코 음식인 부리또볼입니다. 이상하게 이맘때 꼭 먹고 싶어지더라고요. 추위에 가라앉은 몸과 마음에 영양과 상쾌함을 더해주는 음식이라서 그런가 봐요. 만들기도 아주 쉬워요. 토마토로 살사 소스 만들고 고기 구워서 밥에 올려 먹기만 하면 되는 요리입니다. 토마토 살사는 토마토 2개, 다진 양파 반 개, 라임즙 1개 분량, 고수 적당량, 소금 약간, 설탕 약간 넣어서 섞으면 됩니다. 라임이 없으면 레몬즙이나 식초를 넣어도 됩니다. 저는 얇게 썬 갈비살에 타코 스파이스를 뿌려서 구웠어요. 고기는 모든 구이용 소고기나 닭고기, 새우, 생선 모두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릇에 밥을 담고 구운 고기 올리고 살사 듬뿍 올리고 사워크림 한 큰술, 고수 약간의 고추를 썰어 담고 비벼 먹으면 됩니다. 사워크림이 없으면 요거트나 그릭 요거트를 넣어도 비슷한 맛이 나고요. 고추는 할라페뇨가 없으면 한국 고추를 썰어도 되고 없으면 생략해도 됩니다. 모짜렐라 치즈나 아보카도, 검은콩 통조림, 양상치 등은 선택사항입니다. 이대로도 충분히 맛있으니까요. 다음은 화이트 와인입니다. 화이트 와인은 음주를 위해서라기보다는 지중해식 요리를 위해서 꼭 필요한 재료잖아요. 봉골레 파스타나 지중해식 홍합탕 국물 맛은 화이트 와인이 없으면 만들기 어렵죠. 그래서 코스트코에서 무조건 가장 가성비 좋은 걸 고르는데 처음엔 칼로로시 화이트 4리터짜리를 사려고 하다가 유리병이 너무 크고 무거워서 망설여지더라고요. 제가 손목이 굵기만 하지 힘이 없거든요. 그러다가 직원분께서 맨 빈트너스 샤도네이 3리터 박스를 추천해 주셔서 이걸 샀어요. 그냥 박스 자체로 보면 그렇게 커 보이지 않는데 겉에도 적혀 있듯이 이게 일반 화이트 와인 4병에 해당하는 용량이래요. 이건 특이하게 꼭지를 겉으로 빼낼 수 있게 되어 있어서 파티용으로도 좋아요. 이대로 세워두고 각자 원하는 만큼 술을 담을 수 있어요. 제가 갖고 있던 샤도네이 병에도 담아봤는데 3병 가득 채우고 나서도 한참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화이트 뱅쇼를 만들게 되었어요.
화이트 와인 700ml에 사과즙, 무농약 귤피, 청귤피, 정향, 생강, 카다멈, 모과청을 넣고 5분 이상 끓여서 알코올을 날린 후 마지막으로 꿀을 더해서 달콤하게 만들었어요. 완전 고급진 화이트 뱅쇼 맛이 나더라고요. 감기에 좋은 건 다 들어갔기 때문에 감기 기운이 있을 때 먹으면 쌍화차 이상으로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술 못 마시는 분들을 위한 파티용 음료수로도 좋지요. 저는 통에 담아서 냉장 보관해두고 이틀 동안 조금씩 마셨어요. 다음은 무농약 새송이 버섯입니다. 900g에 4,690원이었어요. 요즘 코스트코 채소 중에서 유독 가성비가 좋은 게 새송이 버섯이죠. 너무나 싱싱하고 양도 많아요. 한국 요리, 서양 요리 가리지 않고 모두 잘 어울리고 질감도 쫄깃하고 향이 너무 강하지 않아서 다른 재료랑 잘 섞입니다. 식구가 적어서 오래 못 먹을까봐 걱정이었는데 새송이 버섯을 한 개씩 비닐로 포장해서 플라스틱 통에 담아 냉장 보관했더니 진짜 한 달 동안 싱싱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주저없이 샀지요. 새송이 버섯과 화이트 와인이 있어서 당장 봉골레 파스타를 만들었어요. 생바지락 살과 마늘은 지난번에 코스트코에서 사서 소분해서 냉동한 게 있었거든요. 화이트 와인, 마늘, 올리브오일, 생바지락이 어울린 맛은 정말 너무 고급지고 감칠맛이 넘쳐요. 제가 만든 방법은 다음과 같아요. 일단 스파게티 면과 소금 한 큰술을 끓는 물에 넣고 9분간 삶아요. 그동안 팬에 올리브오일 듬뿍, 마늘 2큰술, 양파 1개, 새송이 버섯 한두 개를 썰어 넣고 약불에서 천천히 볶아요. 재료가 어느 정도 익으면 생바지락살을 넣고 화이트 와인 반 컵을 붓고 알코올이 날아갈 때까지 보글보글 끓입니다. 여기에 삶아둔 스파게티 면을 넣고 섞어줍니다. 먹을 때 파마산 치즈를 갈아 넣어도 되고 새콤한 피클을 곁들여 먹어도 됩니다. 다음은 치즈피자입니다. 커클랜드 치즈피자 4개 들이가 23,490원. 꺼내보면 속에 이렇게 치즈가 풍성하게 올라간 피자가 4개 나옵니다. 요즘 동네에서 피자 주문하면 이상하게 도우가 너무 얇아서 먹고 나면 배가 고프더라고요. 밀가루 값이 올라서 그런 건지 트렌드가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요. 도우가 이 정도 두께는 되어야 배부른 느낌이 오죠. 그런데 이대로 먹으면 제 입맛에는 좀 짜고 텁텁하더라고요. 그래서 코스트코 칵테일 토마토를 색깔별로 슬라이스해서 올려봤어요. 이렇게 해서 오븐에 구웠더니 색깔도 너무 아름답지만 맛도 100% 업그레이드 되었어요. 상큼함과 감칠맛이 더해져서 맛의 균형이 이루어졌어요. 이거 먹으니까 미안하지만 더 이상 동네 피자집에 주문하고 싶지 않아지더라고요. 도우도 너무 맛있고요. 그리고 매번 토핑을 조금씩 바꿔서 햄, 파프리카, 토마토를 올리거나 모짜렐라 치즈랑 페퍼로니를 더하면 맛과 비주얼이 동시에 향상되고 뭔가 예술 행위를 하는 듯한 즐거움도 생기더라고요. 이거 진짜 강추합니다.
다음은 유기농 바나나입니다. 1.36kg에 4,190원입니다. 유기농이 아닌 델몬트 바나나가 더 모양은 좋지만 저의 선택은 유기농 바나나입니다. 바나나가 유통 과정이 길다 보니 농약이 많다는 말을 들어서 한 2년 동안은 바나나 자체를 안 먹다가 요즘 다시 바나나가 너무 먹고 싶어서 유기농 바나나를 사 먹게 되었습니다. 초록색인 상태에서 사서 뒷베란다에 두고 며칠 안에 먹을 것만 실내에 들였는데 겨울이라서 잘 안 익는 거예요. 이런 경우 바나나를 하나씩 따로 떼서 따뜻한 곳에 두면 된다고 해서 창가 식탁 위에 올려두었어요. 그리고 살짝 덜 익은 바나나를 맛있게 먹기 위해 바나나 브륄레를 만들어 보았어요. 브륄레를 만들 때는 토치가 있어야 한다는데 저는 불 낼까봐 무서워서 토치를 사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토치 없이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봤어요. 그래서 일단 바나나를 깨끗이 씻은 후 껍질째 길게 2등분합니다. 그리고 바나나 표면에 설탕을 조금 두껍게 뿌려줍니다. 저는 입자가 살짝 굵은 유기농 흑설탕을 바나나 표면에 올린 후에 손가락으로 골고루 펴주었어요. 그리고 달궈진 후라이팬에 바나나에 설탕 바른 면이 아래로 가도록 놓았어요. 중불에서 이렇게 딱 1분 정도 구웠더니 설탕이 캐러멜이 되어서 스며나옵니다. 이때 불을 끄면 됩니다. 뒤집어 보면 이런 색깔이죠. 이런 바나나를 접시에 담고 살짝 식혀서 먹으면 됩니다. 식히면 바나나 절단면이 사탕처럼 딱딱하게 덮인 효과가 나고 달콤함이 진동합니다. 너무나 고급스러운 바나나 디저트가 탄생했네요.
그래.
맛도 너무 좋아요.
음. 음.
다음은 비비고 육개장입니다. 16,990원인데 제가 간 날에 1,800원 할인해서 15,190원이었어요. 날이 추워지니까 육개장 생각이 간절한데 처음부터 내 손으로 다 만드는 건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그럴 때 편법으로 비비고 육개장을 활용합니다. 그런데 한 봉지가 500g이고 2인분이라고 해도 속을 열어보면 내용물이 많지는 않아요. 여기에다 삶아둔 콩나물이랑 소고기 갈비살, 얼린 대파 정도 추가해서 보글보글 끓입니다. 이렇게 해서 밥이랑 먹으면 식당에서 사 먹는 육개장 맛이 나요. 소고기는 아무 종류나 다 추가해도 됩니다. 5봉지나 들어있어서 든든합니다. 이번엔 연어광어회 콤보팩입니다. 광어는 국산 양식이고 연어는 노르웨이산 양식이네요. 2인분가량 되고 28,490원입니다. 연어회를 아주 두툼하게 썰어둔 게 특징입니다. 먹다가 남으면 잘게 썰어서 흰밥 위에 양파랑 폰즈소스 올리고 연어회 덮밥을 만들거나 연어 포케를 만들고 싶었는데 늘 그렇듯이 저희 집에서 회가 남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일단 남편이 회를 너무 좋아하고 옆에서 비글 순디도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으니까요.
다른 장점은 고속도로 타기가 너무 편해요.
하이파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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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하이파이브,
인천 사시는 분들은 어디 갈 때 거기가 고속도로를 타야만 하는데요. 그 고속도로 타기까지 거리와 시간이 짧으면 짧을수록 운전 스트레스가 확 줄어듭니다.
하이파이브,
아마 인천 사시는 분들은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
하이파이브,
그리고 이쪽 구월동도 신고가 대비 1억 정도 빠졌는데요. 송도나 청라에 비해.
다음은 삼립 토종 효모 로만밀 식빵입니다. 1260g에 6,490원이에요. 이렇게 세 봉지로 포장이 되어 있어서 당장 먹을 것만 빼고 냉동실에 얼려둘 수 있으니까 좋아요. 통밀이랑 통호밀, 씨앗 같은 게 들어있어서 씹히는 맛이 있고 고소하더라고요. 특히 새콤한 귤 콩포트를 발라 먹으니까 잘 어울렸어요. 하얀 식빵보다 훨씬 더 맛있어요. 마지막으로 농심 김치사발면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컵라면인데 코스트코에서 24개짜리 한 박스가 15,790원입니다. 한 개당 가격이 650원가량 되는 거죠. 편의점에서 사면 하나당 1,000원은 하거든요. 자주 먹을 음식은 아니지만 아주 가끔씩 너무 먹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런 때에만 하나씩 먹으려고 박스째 사두었습니다. 요리도 설거지도 하기 싫은 날 있잖아요. 그런 날 먹어도 되고 밤에 출출할 때 먹으면 잠이 아주 잘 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겨울 모두 잘 챙겨 드시고 건강하고 따뜻하게 보내시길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과 구독자님들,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
계단을 무려 5번이나 이용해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반복해야만 공항철도에서 경의중앙선으로 갈아탈 수 있으니 번거롭기 짝이 없는 환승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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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이것은 사실 그나마 최단 경로로 말한 것으로 공항철도의 경우.
기다려. 아.